지금 이 순간 여기 모여 있는 우리 모두를 위해 샬롯. <laughs> 고마워. 이번에 <이거는> 뭐라는 거야? <laughs> 우리의 새로운 시작을 위해 오랜 관습에 따라 신앙송을 준비했어. <laughs> 신앙송. 신앙송이 <laughs> 지금 내가 직접 쓴거야 c 기대된대 우린 우린 미래의 영광을 위해 과거의 전통과 현 d 의 t be a y o u n 이 woman. w h 이 나라 영국을 위해 지금 소리를 높여 평화로운은모이카드의 일탈로서 진정한 여자가 된다 정돈된 마이지의 고상함도 그에게 술이 익을 때쯤 고비아스의 경박함을 흉내 내고 천한 웃음과 격정을 불러내 술 취함으로 위장할 것이다 가이의괴모한용과 에디의 피탈진이마가 불타올라 이 공간을 압도하리라 발레티나의 찡그린 미간과 알리사의 가녀이시 신나게 생명수가 흘러 넘치고 승자의 검을 대라 이용기와 그의 적극한 소유의 부유함이 이 밤의 제를 더욱 발전 재미의 음. 사랑이 소진될 때까지 살로 음. 쓴한 말들이 아침에 써 부서질 때까지 음. 마고또마고 음. 음. 불멸의 기사 라이 역경의숭고한 피가 하늘에서 흘러 내려온다 그 피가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였으니 음. 이제 우리가